이거 다 조작된 거 아니냐, 가짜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가짜 아닙니다. 진짜 의뢰인들이 남겨주신 생생한 후기입니다. 상속채무로 고민 중인 상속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속채무 해결사 법무법인 태승 더스마트상속의 허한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더스마트상속을 통해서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진행하신 의뢰인분들께서 직접 남겨주신 생생한 후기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동안 업무를 열심히 처리하고 의뢰인분들로부터 감사 인사를 전화나 카톡을 통해서 받긴 했지만 저희 법인 홈페이지에 어떤 식으로 후기를 남겨주셨는지 본 적은 없어서 저도 궁금한데요. 한번 몇 가지 후기들 같이 살펴보면서 저희 법인에서 처리한 업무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의뢰인분들께서 남겨주신 후기 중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 후기가 남겨졌는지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저희 법인에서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 또 그 밖에 상속채무와 관련된 업무를 진행하시면 최종적으로 심판이 나오거나 업무가 종료된 이후에 저희가 심판문 안내 드리고 그와 동시에 저희 법인에서 업무 진행했던 후기를 좀 남겨주시라고 요청을 드립니다. 그러면 의뢰인분들께서 열심히 후기를 남겨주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쪽에서 업무 진행하시고 일 해결됐는데 얼마나 후기를 남겨주실까 저도 그게 좀 의아했는데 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되게 좀 길게 후기를 남겨주시기도 해서 그런 후기들을 모아서 저희가 홈페이지에 그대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의뢰인 후기 들어가 보시면 실제 저희에게 업무 진행을 하셨던 의뢰인분들께서 남겨주셨던 생생한 후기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몇 가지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은 비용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2022년 4월 9일에 남겨주신 후기인데 비용 문의를 하지 않아도 구체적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 뭔가 믿음이 더 갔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 상담 예약과 시간을 따로 정해야 했고 비용 문의를 하면 직접 방문을 요구했던 터라 저로선 더스마트 상속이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어요. 아마 이제 다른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용이 홈페이지에 공지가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용이 홈페이지에 투명하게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의뢰인분들께서 뭐 굳이 달리 변호사에게 문의를 하거나 저희 사무실로 문의를 하지 않더라도 아, 여기서는 이렇게 진행하면 비용이 얼마 정도 되겠구나라는 예상을 충분히 하고 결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특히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무실에도 많이 알아보셨는데 다 이제 비용을 확인하려면 와서 상담을 직접 받아봐라 뭐 이렇게 안내를 받으셨던 것 같아요. 뭐 저희 같은 경우에 특히나 뭐 상담도 방문해서 진행하실 필요 없이 전화로 충분히 상담을 드리고 비대면으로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등을 통해서 서류를 받아서 진행을 도와드리니까 이분께서는 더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 밖에도 또 비용에 대해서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이 많은데, 뭐 심지어 어떤 분은 다른 본인께서 이제 거주하시는 근처 변호사 사무실에 문의를 했더니 저희보다 비용이 3배가 더 많더라, 이렇게 남겨주신 분도 있었고, 또 다른 곳은 가격이 엿장수 마음대로 부르더라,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제 뭐 투명하게 공지가 안 돼 있으니까 어떻게 물어보면은 또 얼마가 나오고, 또 다르게 물어보면은 더 많은 금액이 나오고, 뭐 이런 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최근에 어제 남겨주신 후기도 있는데요. 홈페이지에 있는 가격을 보고 처음에 믿지 않으셨대요. 너무 이제 다른 데에 비해서 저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집 근처에서 많은 곳에서 상담을 받았는데 터무니없는 상담 비용만 지출하고 의뢰비도 비싸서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저희 더 스마트 상속에서 진행을 했다. 가격은 홈페이지에서 제시한 그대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실제 많은 분들이 전화 주셔서 그 가격 그대로 맞냐라고 물어보시는데 홈페이지 공지된 그대로 그 가격 맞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비교해 보시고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또 있었던 후기들은요, 아무래도 상속 전문 변호사에게 도움을 받다 보니 좀 충분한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 뭐 그런 내용들이 또 많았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뭔가 일이 벌어지고 나서 일단 주변에 가까운 곳에서 법무사님께 사건을 의뢰하시거나 또는 아시는 변호사님 통해서 일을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아무래도 이런 상속포기나 한정승인 쪽 업무를 계속해서 해오셨던 분들이 아니면은 뭔가 업무 처리의 노하우나 숙련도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2년 7월 19일에 이제 또 후기 남겨주신 분 같은 경우에도 일반 법무사 사무소에서 한정승인을 진행하다가 좀 까다로운 내용들이 있어서 다시 저희 스마트 상속을 찾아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상담을 받으시고 이제 한정승인을 진행했는데, 만약에 상담을 받지 않고 그냥 진행했다라면은 뭔가 예상치 못한 복잡한 일이 생겼을 수도 있었을 것 같다. 하지만 저희 통해서 결국에는 잘 진행할 수 있었다, 이렇게 후기를 남겨주셨네요. 다른 분 같은 경우에도 올해 1월에 남겨주신 후기인데, 가깝게 또 아는 변호사에게 상속포기 한정승인을 의뢰해서 진행을 하셨었나 봐요. 하지만 전문 분야가 이제 아니시니까 아무래도 진행 과정이 순조롭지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 뭐 소송 대응까지 잘 진행을 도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특히 좀 국제적인 사건을 많이 또 처리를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외국에 계신 의뢰인들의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처리하는데도 상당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관련해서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도 있는데요. 2022년 10월 12일에 후기 남겨주신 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카톡을 통해서 외국 의뢰인이 있어도 편리하게 상담을 받을 수 있었다. 그리고 해외에 계신 분들 상속 포기하는 경우에 법률 상담이나 사건을 담당해 주시는 곳을 찾기가 좀 어려웠는데, 다양한 조건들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저희가 잘 체크해주고 가이드도 해줘서 도움을 많이 받았다. 시스템과 체계가 잘 갖춰져 있다. 이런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 또 다른 분 같은 경우에도 뭐 그 다음 날이네요. 2022년 10월 13일 날 후기 남겨주신 분도 이분은 법원 근처에 있는 법무사님 사무실 방문을 하셨었나 봐요. 근데 그쪽에서는 언니가 외국에 있으니까 언니 빼고 나머지 가족들만 진행을 해줄 수 있다라고 안내를 받으셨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에게 상담을 받으셨고 저희를 통해서 언니 포함해서 모든 분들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를 빠르게 문제없이 처리를 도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국제적인 업무일 때는 더군다나 더 스마트 상속을 통해서 처리를 해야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또 어떤 얘기가 많았냐면은 더 스마트 상속은 한정승인 상속포기 이후에 상속재산을 청산하는 절차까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해서도 다른 곳에 의뢰를 했다가 청산을 좀 진행하는데 애를 먹었는데 더 스마트 상속 통해서 청산까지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2022년 7월 25일에 후기 남겨주신 분 같은 경우에도 한정승인을 다른 곳에 문의해서 처리한 뒤에 뒤처리가 깔끔하지 못했고 청산까지 해결이 안 돼서 더 스마트 상속의 상속재산 파산을 의뢰했다. 그래서 말끔하게 해결이 됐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어떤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한정승인 상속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청산은 전혀 진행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한정승인 이후에 다시 한번 청산을 진행할 수 있는 사무실을 다시 찾아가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애초에 처음부터 한정승인부터 청산 단계까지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는 저희 더 스마트 상속에서 일을 진행하셨다면은 그런 번거로움은 좀 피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비슷하게 또 2022년 3월 25일에 후기 남겨주신 분께서도 한정승인을 다른 곳에서 진행을 하셨었나 봐요. 근데 임의청산 방법을 모르셔가지고 곤란을 겪으시다가 결국에는 저희 법인 더 스마트 상속 통해서 임의청산을 진행을 하셨던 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후기를 남겨주신 분도 있었어요. 2022년 11월 22일에 후기 남겨주신 분인데 저희한테 벌써 세 번째 의뢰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보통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의뢰하시고 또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의뢰하시고 또 친척분 중에 어떤 분 돌아가셨을 때 의뢰하시고 이렇게 해서 저희를 다시 한 번 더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으시긴 한데요. 바쁘게 살다 보니 카톡 문의만으로 이렇게 편리하게 법원에 직접 가지 않고도 처리할 수 있다니 신세계였어요. 다른 분들 일치하게 모든 의뢰인분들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저희 더 스마트 상속을 통해서는 방문 없이도 편리하게 카카오톡을 통해서 언제든지 궁금한 점 답변 받으면서 안심하면서 사건 진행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그리고 더 이상 저희에게 연락 주실 일이 없으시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봅니다 라는 답변을 받고 정말 가슴 뭉클해지며 무척 감동받았습니다. 사무적으로만 의뢰인을 대하는 곳이 아닌 따뜻하고 정이 느껴지는 곳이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네, 이건 제 진심입니다. 의뢰인분들께서는 변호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런 일로는 저를 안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럴 때마다 더 이상은 저 보실 일이 없으신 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뭐 당연히 어떤 일이 생겨서 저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이 될 수 있다라면 좋겠지만 제일 좋은 건 애초에 저를 만날 일이 없으시면은 더 좋겠죠. 그래서 항상 저는 의뢰인분들께서 특별한 문제를 겪지 않고 원활하게 문제들이 처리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 더 스마트 상속 홈페이지에 많은 후기들 남아 있는데요. 이걸 일일이 후기를 다 살펴볼 수는 없고 어떤 방식으로 저희가 후기를 수집하고 있고 좀 기억에 남는 몇 가지 후기들 같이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저희 더 스마트 상속에서 사건 처리된 분들이 또 더 많은 후기를 남겨주실 테니까 언제든 내가 과연 더 스마트 상속을 믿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되실 때에는 저희 홈페이지에서 먼저 진행했던 의뢰인분들께서 남겨주신 후기를 살펴보시고 결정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속 채무로 고민 중이시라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법무법인 태승 더 스마트 상속의 허한욱 변호사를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